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아파트 가격과 전세 가격이 계속 하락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사일자 조선일보의 기사 제목 서울 아파트 살 사람이 없네의 요지는 매수 심리가 급격히 위축되면서 올들어 서울 아파트 매매 시장은 월별 거래량 역대 최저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입니다. 이와 관련한 주요 원인, 원인으로서 제가 조사 분석한 바로는 집값과 주가의 장기간 폭락이 예고되고 있다고 합니다. 강달러 상황에서 주식 손실액이 허공으로 날아간 돈은 미국은 사십조 달러, 한국은 무려 육백삼십조 원이라고 합니다. 급매 또 급전세의 매물이 대폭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며 대표 장세라고 할 수 있는 서울 강남의 집값이 계속 하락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십 년간 세계 경제의 최대 위기를 맞고 있으며 지금은 생존 전략이 절실히 필요한 시기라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 아파트 분양가 이하로 얼마든지 하락할 수 있다고 하며 매도는 완전 바닥 전까지 지금부터 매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고 합니다. 또 정부의 정책 중에서 공급 확대, 또 규제지역 폐지, 재건축 재개발 완화도 하락의 원인이 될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또 세계 경제에 있어서 위기가 터지는 곳은 미국, 영국, 유럽, 중국 이런 나라 등에서 어디에서 먼저 터지느냐가 상당한 문제라고 하며 또 한국에서도 큰 문제가 터질 수도 있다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있었습니다. 이어서 전세값 하락에 관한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이일자 조선경제의 기사 제목 보증금이 이억 뚝 서울 전세값 이 년 전으로 돌아갔다의 기사 주요 내용입니다. 전세시장 침체가 심하면서 서울 주요 아파트 전세 매물 호가가 이 년 전 수준으로 떨어졌다. 대출금리 인상으로 전세 수요가 감소하면서 매물이 계속 쌓인 영향이다. 새 아파트 입주 물량이 많은 수도권 일부 지역에선 몇 달 사이 전세값이 삼십 퍼센트 넘게 급락한 사례도 있다.
전세 보증금을 돌려줄 여유가 없는 갭 투자자들은 에어컨 설치, 인테리어 교체 등의 당근을 제시하며 세입자 모시기에 혈안이 됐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전세값 급락으로 역전세난이 심해지면 세입자들이 보증금을 제대로 돌려받지 못하는 등의 부작용이 우려된다고 했다. 전세 세입자를 구하지 못해 안달이 난 집주인이 파격적인 조건을 내거는 경우도 늘고 있다. 서울 강남구의 한 아파트를 전세로 내놓은 사십 대 집주인은 지난달 팔백만 원을 들여 천장형 에어컨을 모두 교체해주는 조건으로 세입자를 구했다. 최근 인터넷 부동산 커뮤니티에서는 충남의 한 아파트를 전세 매물로 내놓으면서 천만 원이 넘는 명품 핸드백을 선물로 주겠다는 글이 화제가 됐다. 전문가들은 전세값이 단기간에 급락하면 전세를 끼고 집을 사들인 갭 투자자가 보증금을 제때 반환하지 못해 세입자까지 피해를 보는 부작용이 확산될 수 있다고 우려했다. 이상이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부득이하게 아파트를 구입하여야 하거나 또는 전세 매물을 구해야 하거나 하실 때 여러가지 조건을 감안해서 잘 판단하시고 탁월한 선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